어제 금강 세종보에서 기름 삼백 리터가 유출되는 사고가 있었죠. 세종보는 준공 직후부터 이같은 문제점이 계속 지적돼 왔는데 케이워터의 늑장 대처가 화를 키운 것으로 보입니다. 최은호 기자가 현장을 취재했습니다.
새하얀 기름띠가 금강을 덮쳤습니다. 다급히 흡착포를 뿌려보지만 수습하기에는 역부족입니다. 어제 아침 유압유 삼백 리터가 유출된 금강 세종보 수문 유압시설입니다. 이곳은 사 년 전 준공 당시에도 부실건설 논란에 휩싸였습니다. 수문을 열고 닫는 유압 실린더가 물속에 있어 토사, 자갈이 쌓이거나 충격을 주면 언제든 사고가 날 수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이제 고장을 내는 이런 일들이 완공 직후서부터 지금 계속해서 이제 발생하고 있는 이런 이제 구조적인 문제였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지금 예견된 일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심지어 케이워터는 기름 유출 사실을 환경당국에 곧장 알려야 했지만 두 시간 뒤에야 거꾸로 통보받은 사실이 전해졌습니다. 늑장 초동 대처로 유압유가 대량 유출됐고 수문 아래와 오일펜스 안팎에선 발암물질인 벤조피렌 등 네 가지 유해 성분이 검출됐습니다.
사고 지점과 그 인근 수역에서 그 네 개 지점에서 채수를 해서 이제 먹는 물 감시 항목 스물일곱 개 항목을 포함해서 총 서른세 개 항목을 조사한 결과 네 개 항목에서 이제 사고 지점과 오일펜스 안쪽에서 검출이 되었습니다.
기름 유출의 원인을 밝히고 수문을 정상 작동하려면 수문 안의 물을 모두 빼야 하지만 이마저도 만만치 않아 언제쯤 원상복구될지 기약이 없습니다.
그 어떤 수질 검사 데이터가 나온다든지 그때까지 시간이 좀 걸리고요. 일단은 가능하면 조속한 시일 내에 작동률을 처리할 수 있도록 그렇게 처리할 예정입니다.
예견된 사고에 부실한 대처까지 금강 세종보를 기름 범벅으로 오염시켰습니다. 티제이비 최은호입니다.